어, 우, 어, 이, 흥, 우, 이, 아, 어, 흥, 우, 이, 아, 어, 흥, 흥. <clears throat> 에, 이번 시간에는 어, 운기의 조절과 삼재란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삼재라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일반인들이 들을 때는 그 뭐 재앙이다 뭐 이런 뜻으로도 이제 봐요. 근데 삼재는 내가 눈이 말하는 삼재는 뭐예요? 예? 하늘과 땅과 사람이 삼재다. 예. 하늘과 하늘과 아이 이놈이 왜 이래. 어, 땅과 사람, 어, 이것의 세 가지의 요소다. 그래서 삼재라고 그러죠. 에, 이것은 매우 중요한 말이기 때문에 에, 하늘과 땅과 사람이 하나다. 그러니까 하나 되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내 누누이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에, 이 삼재에 대해서 깊이 알아야 됩니다. 깊이 알아야 돼요. 호박 겉핥듯이 알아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늘이 열리고 땅이 굳어져서 그 땅을, 굳어진 땅을 경영하는 게 누구예요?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사람들은 어디다 머리를 두고 살아요? 하늘이죠. 예, 그래서 하늘에서 받아들이는 모든 명령들, 천명이라고 하죠. 예, 하늘에서 그 하는 그 모든 그 순리적인 거, 이런 것들 다 받아들여서 우리가 이제 그 사람들이 살아가는 정체성을 거기다 두고 살죠. 사람이 사람답게 산다는 것은 뭐예요? 누구에게나 해끼치지 않고 사람답게 자유스럽게 평화롭게 뭐 이렇게 살아가고자 하는 것이 다 하늘이 열려 있는 것을 보고 사람들이 그렇게 이제 정한 거죠. 그래서 이제 운세나 운기를 조절한다. 그 조절하는 데는 꼭 필히 삼재를 알아야 되는데, 이제 삼재를 알고 나서는 또 무엇을 우리가 이제 세상을 살아가면서 궁금한 게 있냐, 이런 관점이죠. 궁금하다고 하는 것은 뭔가의 의심스러운 일이라는 거죠. 의심스러운 일. 그래서 이제 그 우리가 이제 살아가면서 과연 무엇을 의심을 품고 살아가게 되느냐 해서 예, 저도 이제 이 인간의 사 대 의혹에 대해서, 어, 다른 그 고명하신 분들이나 이런 참 그, 그, 참 그 대학자들이나 이런 분들이 하시는 말씀도 많이 들어봤죠. 근데 이제 그러면은 인간은 보니까 딱 그게 정해져 있더라고요. 이 사 대 의혹, 사 대 의심이. 이것이 이제 그 정리하면은 내가 이제 이 강의에서도 벌써 물론 백 회가 넘어가다 보니까 아마 한 두 번 정도 설명한 것 같아요. 그러나 오늘 또 하는 것은 그만큼 우리가 인간 정체성의 본연이 무엇이 나이고 무엇이 우리 이 세상을 끌어가느냐 하는 관계에서는 이 의심을 풀어야 되거든요. 풀어야 돼. 예, 내가 뭐 그 의심을 풀었다 안 풀었다 뭐 이것을 논하기 이전에 의심이 무엇이냐. 예, 첫째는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 어느 누구도 자기가 자기를 모르고 살은 거죠. <laughs> 내가 나를 모르고 살아가고 너는 너를 모르고 살아가고 다 우리들 모두가 음, 다 모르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혹시 뭐 아는 사람 있으면 얘기해 보세요. 네. 첫째 의심은 세상을 살아가는 어느 누구도 자기가 자기 자신을 모르고 살아간다. 이거 참, 이거, 아, 그러면서도 다 잘 먹고 잘 입고 잘 행동하면서 살잖아요. 아, 그래도 자기가 자기를 몰라. <laughs> 예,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첫째 의심이 그거고요. 두 번째, 이 세상이 예를 들어서 팔십억 인구라면 반만 자르면, 이제 반씩만 자르면 사십억이 남자, 사십억이 여자라는 얘기인데, 왜 그 중에서 내가 그 저 나의 모친, 나의 어머니의 배를 빌려서 세상에 나왔느냐 이겁니다. 하고 많은 여자들 많은데, 예. 지금 지구라고는 땅덩어리에 나라가 많은데 어찌 보면 왜 내가 대한민국이라는 땅에 태어났느냐 이런 얘기입니다. 그거 아는 사람이 있어요? 내가 왜 이 하고 많은 세상에 많은 나라들, 음? 한 이백여 개의 나라들이 있는데 그 나라 중에 대한민국에 사는 내 여인인 내 어머니를 택해서 이, 이, 여기에 왔느냐 이런 얘기입니다. 이거 누가, 누가 풀 수 있어요? 그래서 두 번째 의심에 둔 겁니다. 두 번째. 아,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얘기는 <clears throat> 사람이 살면서 이제 어떻게 사는 게 잘 사느냐, 이렇게 이렇게 살아라. 뭐, 물론 어른들이 우리가 이제 교육적으로 사람은 사람답게 살고 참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참 살아가는 방법들에서 많은 얘기들을 해주지만 실상에 답이 없는 거죠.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잘 살아가는 것인가에 대한 답이 없다는 거죠. 이, 이것도 의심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다 잘 먹고 잘 살고 있잖아요. 답 없으면서도. 이게 세 번째 의심입니다. 어떻게 살아가라고 하는 그, 뭐 지표가 없어요. 야, 너 동으로 가서 살아라, 서로 가서 살아라. 그렇게, 아니, 그 말 들어도 되고 안 들어도 되고, 그래도 잘 다 그냥 잘 먹고 잘 지내고 잘 살아요. 마지막 네 번째는 다들 죽으면 돌아간다 그러죠. 돌아가셨다, 어, 돌아가실 것이다, 뭐 이렇게 하는데 과연 돌아가는 것이 어디냐는 얘기죠. 그러면 돌아간다고 하는 얘기는 무언가의 기준으로 거기에서 왔다고 하는 얘기인데 살다가 다시 그, 그곳으로 돌아간다는 얘기 아니에요? 돌아가는 것도 아세요? 아, 그거 모릅니다. 세상 사람들 다 물어봐도, 길 막고 물어봐도 자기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살다가 죽음을 맞이해서 다들 돌아가는데 어디로 돌아가는가? 돌아가는 귀처. 음. 그 귀처를 아는 사람이 있냐? 없다는 거죠. 예? 돌아가는 귀처요. 예? 귀처. 이건 이제 돌아갈 귀처. 돌아가야 되는 땅으로 돌아가는데 이거 어디냐? 모른다는 거예요. <laughs> 참, 어찌 보면 사람들만큼 재밌는 동물들이 없습니다. 그래 이제 <laughs> 누구나 다 세상을 살면서 사람답게 살기를 원하고 또 그렇게 해서 이제 다들 그 참 나름대로 열심히들 살지요. 살면서 남들에게 참 이름을 드높이는 사람도 있고 또 학문적으로 참 배움으로 이 어떤 것을 해야 사람도 있고 또 운동으로 해서 또 참 세계인들이 알아주는 사람들이 있고 여러 유의 사람들이 많이 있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사람이 살다가 내가 나를 모르고 어? 어? 태어나서 살고 있으며 왜 내 어머니의 태를 빌려서 배를 빌려서 세상에 태어난 것이며 세상을 살아가는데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 답이 없다는 것이며, 네 번째는 죽으면 다들 돌아간다고 하는데 그 돌아가는 귀처를 어디 알겠어요? 네? 돌아가는 귀처를. <laughs> 참, 아, 다 모르죠, 이거. 돌아가는 귀처를.
응? 네. 네. 이제 돌아갈 기자 이거 고쳤자가 이건데, 그러면서도 다들 잘 살잖아요. 아, 그러니까 사람이 희한한 동물이에요. 모르면서도, 답을 모르면서도 잘 살아가잖아요. 다들. 아, 그러니까 그런데 이거 푸는 사람 있어요? 이거. 그런데요, 봤더니 사람들이 태어날 때 의심을 가지고 와서 삼지의 요소를 알아서 하늘, 땅, 사람의 한 요소라는 것을 알아서 세상을 살아가는데 이 네 가지의 의심을 품고 세상에 오지만, 이제 이 참 내가 감히 이제 가만히 보니까 다섯 종자가 뭔가를 짊어지고 오더라. 다섯 개의 씨를 짊어지고 오더라. 씨. 그러면 내가 이 다섯 개의 씨를 왜 얘기하느냐? 다섯 개의 씨를. 저 풀 수 없는 의심을 풀어야 되잖아요. 저 풀 수 없는 의심을 풀 수 있는 열쇠가 이 다섯 개의 씨에 들어있더라는 얘기죠. 씨에. 첫째는, 첫째는 세상에 오는 모든 사람들은 인연법에 의해서 인연 따라 오고 가더라. 네. 두 번째는 어떤 업. 네. 세 번째는 나이의 관계를 짊어지고 오더라. 어. 어. 네 번째는 어떤 병의 관계도 짊어지고 오더라. 다섯 번째는 신명을 짊어지고 오더라는 얘기예요. 신명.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 인연이라고 그러면은 뭐 참 입이 마르고 닳도록 이 인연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뭐 혈연, 지연, 학연, 뭐 에서부터 시작해서 얘기를 하다 보면 예, 숱하게 많은 어떤 인, 인, 원인의 존재와 연결되어 오는 거죠. 이 어떤 원인의 에, 종자와 맺어져서 연이 오는 거죠. 연이. 예, 인연. 어, 연자도 써볼까? 예, 써보죠.
어떤 인에 의해서 연이 이어지는 것을 인연이라고 그러죠. 그럼 업이라고 하는 말은 무슨 말이냐? 업, 업. 이 업은 행위를 말합니다. 행위. 그리고 우리 뭐 불가에서도 이제 업이 뭐 두껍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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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 뭐, 업이, 응? 업이 업장이 두텁네, 뭐가 하네, 뭐 이런 그 얘기들 하지만은 업이라는 말만 딱 떼어놓고 얘기하면 행위입니다. 행위, 행위, 움직임. 즉 농사 짓는 사람은, 농업에 종사하는 사람은 농사꾼이고, 상업에 종을 행위하는 사람은 상업에 종사하는 사람이고, 뭐 체육관계, 육, 움직이는 운동관계, 운동업을 하시는 분이고, 학문을 한다? 그럼 학업에 열중하시는 분들은 학자들일 것이고, 이렇게 업, 자기들 각각 각각에서 가지고 나온 천부의 재질, 즉 하늘로부터 짊어지고 나온 천부의 재질들이 다 다르더라. 네. 암수육자법에서 가장 핵심적으로 들여다보고 사람들의 모든 것들을 판단해 줄 수 있는 모든 것들은 뭐예요? 마다마다가 올 때에 하늘로부터 짊어지고 나온 천부의 재지, 재질, 재주, 이게 다르더라, 다. 이게 바로 업입니다. 업. 업. 너는 태어나서 장사해야 된다. 아, 너는 있잖아, 사람들 가리키는 일을 해야 돼. 너는 있잖아, 힘이 세니까 나라 지키는 군인이 돼야 돼. 아, 이거 다 태어날 때 이미 그 자신과 어떤 조상과 그 땅의 어떤 지신들이나 아니면 천신들의 어떤 그 움직임에 의해서 그 천기를 받아서 이미 태어날 때 하늘에서부터 딱 이렇게 짊어지고 오더라고요. 그것을 알 수 있는 것은 암수육자법의 비밀, 육십갑자의 비밀을 풀어놓은 것은 암수육자법을 알아라 이런 얘기입니다. 나는 이걸 점술로 풀어보는 것이 아니라 다 알아라. 세상 사람 모두, 이 지구인들, 우리나라 사람만이 아니라 이 지구인들 모두가 다 알아라.
<clears throat> 그 다음에는 이제 나이의 관계를 짊어지고 태어납니다. 나이. 이 나이라는 것은 한 해가 지나야 한 살 먹죠. 한 살, 한 살. 한 살 먹는데 아이 태어나서 불과 뭐 열 살이나 뭐 이렇게 저런 아이들이 뭐 노숙하게 그냥 어른들처럼 가르치지도 않은 것들도 그냥 막 척척척척 해내고 신통한 애들 많잖아요. 그게 뭐예요? 이미 태어나면서 나이가 많이 짊어지고 온 거예요. 즉 암수육자법을 비교하면 천수의 나이를 많이 지니고 태어난 거예요. 천수의 나이를 많이 지니고 태어난 거예요. 그래서 나이가 많다는 얘기는 실상 우리가 살아가는 세속의 나이와 상관없이 행동하게 되어 있다. 나이가 많으면. 또 나이가 어리게 태어나서 어리게 태어난 사람은, 천간의 나이가 어리게 태어난 사람은요, 나이가 먹어도 어린 짓 해요. 순수하고, 예. 아니, 이게, 그게 육십갑자의 비밀 풀어놓은 거거든요. 이 천수의 나이를 얘기를 하는 게. 그러니까 나이를 짊어지고 태어나느냐, 나이가 어리게 가지고 태어나느냐, 무엇이 좋아요 라고 한다면 그건 좋은 것도 나쁜 것도 없는 거예요. 세상에 나와서 그런 행위를 하고 간다, 그런 행위를 할 것이다, 이런 얘기지 무엇이 좋은 것이 있고 무엇이 나빠요. 나이 많은 어린아이들 적에야 어린애들이 노숙하고 어른 같다 그러면 아, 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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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가 좀, 음, 음, 세상에 좀 다른 사람들은 좀 별나게 똑똑하다 이렇게 자랑하겠지만은, 나이 먹으면 먹을수록, 나이 먹은 사람일수록 어때요? 세상에 자기가 거느려야 되고 자기가 히, 자기 그 손길이나 발길을 기다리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왜? 나이 먹은 사람이 어린아이는 보호해줘야 되는 그런 하늘의 법칙이 있잖아요. 법칙이. 우리는 길 가다가 누구라도 자기보다 어린 사람, 어려운 사람 보면 다 도와주려고 그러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나이 먹은 사람은 나이 어린 사람을 보호해야 될 의무가 있거든요. 그래서 무엇이 좋다 나쁘다의 개념을 듣지 마세요. 아, 나는 그럼 천수의 나이가 적으니까 좋다. 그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나이의 관계를 짊어지고 태어난다. 예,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병의 관계, 병, 병. 병이라는 것은 아프다는 얘기죠. 어, 이 병. 이 병의 관계는 무엇이냐.
<clears throat> 이제 과학이 이제 발달하고 또 의, 의, 의학이 발달하면서 많은 것들이 증명이 되지요. 무엇이 증명이 되냐? 너희 어머니, 너희 아버지, 아니면 너희 할머니, 할아버지가 어느 병, 어느 병에는, 응? 으로 돌아가셨다. 이게 뭐예요? 집안의 내력이 되는 거예요. 예. 내 어머님이 당뇨로 돌아가셨다. 그럼 그 자식들은 당뇨에 또 고생을 하는데, 묘하게도 예를 들어서 어머니의 병이 자식들에게 왔을 때는 아들들한테는 안 오더라고요. 딸들한테만 가. <laughs> 아, 참 묘한 일이죠. 아, 이거, 이거 내, 내, 내 집안의 얘기입니다. 내, 내 집안의 얘기. 우리가 딸 여섯, 아들 둘인데요. 아들 둘, 딸 여섯인데, 딸 여섯은 다 당뇨로 고생해요. 예, 물론 위에 누님들 두 분 돌아가셨지만은 다 당뇨로 고생해요. 딸들은 다. 그런데 아들들 둘은요, 당뇨 안 와요. 이것은 뭐예요? 선천적으로 부모의 병의 인자를 가지고 태어난다는 거죠. 예, 마찬가지로 어느 집안이라도 부모의 어떤 병이 인자가 있었다면은 그것이 자손에게, 자손에게 그냥 상속된더라. <laughs> 이거 조심히. 예, 아, 그러니까 진짜예요. 뭐, 이건 뭐 그냥 피, 혈에 의해서 오는 거니까. 예, 혈이 색소, 색소에 의해서 병이 들어오죠. 음? 사람은 우리가 이제 그 청색은 목의 청색, 그 다음에 화의 적색, 그 다음에 그 토의 황색, 그 다음에 이제 금의 백색, 그 다음에 수의 흑색. 이 모든 병들이 간, 신, 비, 폐, 신장의 모든 병들이 뭐예요? 색소, 우리들이 호흡하는 색소로 이미 태아가 어머니의 모태에 착상될 때에 그 호흡으로 다 넘어간다고 내가 얘기했죠. 이것도 뭐 자세한 얘기 다 앞으로 두고두고 하겠습니다. 이 색소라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고 병의 인자, 어떤 원인을 제공하는 것이 이 색소에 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많은 사람들이 어디 가서 참 이 자식을 낳으면 태교한다고 열심히 하잖아요. 근데 그 태교라고 해서 태교 잘하면 물론 좋습니다. 그런데 자신이 또 어떻게 왔는가도 생각해 봐야죠. 내가 내 새끼만 새끼가 아니라 내 어머니가 나를 어떻게 만들어서 그때 어떻게 살았느냐. 어, 이것도 중요한 거거든요. 왜? 그것이 내려갔으니까.
태교가 중요하다. 이런 것은 병의 관계가 아주 중요합니다. 사람이 오행의 병에 정신적으로 있는 것은 우리가 그 부모로부터 받아들인 병이 있다. 어떤 병에는 강하지만 또 어떤 병에는 약하죠. 아, 뭐, 아, 그, 우리, 우리 걱정 안 해도 돼. 예. 예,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요거 참 중요합니다. 신명. 요게 신자가 귀신 신자의 밝은 명자예요. 굉장히 사람들이 이제 이 다섯 번째 올 때에 이, 이 다섯 번째 요 신명을 가지고 오는데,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서 신자 앞에다 이 정자, 정, 정, 정자 쓰면 왜 정신이죠? 음, 우리 푸른 정신이에요. 음, 요 시, 밝은 거, 밝은 신명을 갖고 지니고 태어난다는 거예요. 밝은 신명. 이 신명의 작용이라는 것은 무궁무진한 사람의 생명이 오고 가는 것도 신명과 관계 있습니다. 예. 우리가 이제 이것을 이제 우리가 영이라고도 하죠. 이, 이, 영이라는 말로도 이제 표현을 하죠. 예, 영이라고 하는 말로도 표현을 하는데, 영이라고 하는 말로 표현하는데, 신명이라고 저는 표현을 하죠. 이 사람이 올 때는 각각의 신명을 지니고 왔다. 근데 뭐 신명이 날 때는 사람들이 뭐 누가 시키지 않아도 잘하잖아요. 예. 그런데 아무리 뭐 좀 대우를 해준다고 해도 신명이 안 나면 안 하죠. 예. 그러니까 이 사람은 항상 이 정신과 신명을 짊어지고 온 것을 알아야 됩니다. 예. 사람이, 사람이 신이에요. 사람이 신. 예, 신이, 뭐, 모든 것을 사람이 신이라고 할 때 우리가 이, 우리가 이제 이 신이라는 말을 이제 나도 접할 때 처음에는 많이 의아해했습니다만은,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신경이다, 신경계통이다, 뭐, 응? 응? 신경이다, 우리가 경락이다, 뭐, 이, 이 신들이 돌아다니는, 응? 줄기가 신경 아니에요? 네. 사람이 신이에요. 뭐 신을 다른 데 찾지 마세요. 예. 오늘 어떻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뭐 다른 얘기를 못 하게 됐네요. 아, 그래도 예, 또 다음 시간에 이어서 또 얘기를 또 해나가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열심히 사시고, 예, 산다는 것에 항상 기쁘게, 예, 맑고 밝은 신명이 있으니까. 아, 신명이 맑고 밝은데 맑고 밝게 사시면 되죠.
세상 만물은 항상 나에게 다가올 때 밝게 다가옵니다. 또 맑고 맑게 다가옵니다. 근데 때때 우리들이 받아들인 그 기분을 품은 심령이 어때요? 네, 다 엉뚱한 짓거들하고 사는 겁니다. 자, 또 이거 다음 시간으로 넘어갑니다. 예. 자, 고맙습니다.